심야아이돌 저희 올 때까지 재방송 많이 돌려봐 주시고 다음 주부터는요, 아까 창균이가 말해줬다시피 special host 인피니트의 남우현, 이성종 선배님들이 채워주실 겁니다.
아, 진짜요?
네네네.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진짜로 뭐 <laughs> 떠나는 이렇게 되게 거창하게 인사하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조금 그런데 예, 금방 옵니다.
나도 몰랐네. 아, 나 몰랐네. 네.
예, 금방 와요.
몬베베 좀 불안하다.
네. 왜요?
어, 좀 불안해.
<laughs> 월요일날 두근두근 도배될 거 벌써 보여?
좀 불안해. 뭐 이제 형님들 너무 잘해주시겠지만 몬베베 불안한데. 아무튼 뭐
아, 잠깐만. 지금 선배님들 이름 나오니까 바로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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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 헐, 봐야겠다. 이런 거 엄청 많이 써주네.
대박, 대박 나와. 대박 나와.
그래. 갔다 와서 보자고.
그래, 이런 식이면 <laughs> 그래, 알았어. 자, 이제 끝곡으로는
네. 제이미 컬럼의 Beautiful All Together 드릴게요. 저희는 출장 갑니다.
짱 갑니다.
자기야, 출장 갔다 올게.
출장 갔다 올게.
금방 기다려.